둔덕이를 놓고 0.00000000000 한 100개를 붙여가지고 1 또 다르게 그리기 시작해서 저 멀리 가면은 그것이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절대 못 만납니다. 발견하고 오늘 여기에 페이지를 올립니다. 왜 오류가 발생하는가? 난 모르겠습니다. 큰 것이 아니라고 별 문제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결코 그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왜 오류가 발생하는가? 문제가 없는가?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오래전에 한글 개역 성경, 개역 개정 한글 성경, 현대인 성경 등에서 번역상 오류가 있음을 발견하고 올렸던 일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것은 한글 개역 성경, 개역 개정 성경, 현대인의 성경, 그래서 번역상 오류가 있었습니다. 한번 그 당시 올렸던 것은 마태복음 강의에서 누가 아버지의 뜻을 행하였는가, 한글 성경 번역상 오류가 발견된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전체적인
마태복음 강의 89번째 시간입니다. 누가 아버지의 뜻을 행하였나 하는 예수님의 질문에 이루어지는 사건 속에 오늘은 놀라운 것을 발견했습니다. 한글 성경 번역상 오류가 발견되었습니다. 마태복음 21장 28절에서 32절의 사건을 봅니다.
네, 이것은
오늘은 두 아들을 비유하는 예수님의 말씀에서 나를 조명해 보는 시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글 번역에 오류가 있음을 지적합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렇게 변질되어 있는 줄을 몰랐습니다. 실수로 이렇게 잘못된 것인지 아니면 의도적으로 된 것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영문 대조만 하였어도 이런 일이 없었을 것입니다. 공동 번역
네, 끝까지 보시기를 원하시는 분은 이 링크된 것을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습니다. 성경을 읽는 가운데 번역상 오류를 한번 발견한 정도가 아닙니다. 간간히 번역상 오류를 발견합니다. 한영 성경에서 옆에 있는 영문을 한번쯤만 읽어보시면 금방 알 수 있는 것을 그대로 잘못된 것을 그대로 인쇄할 수 있겠는가 말입니다. 마태복음 21장 28절에서 31절의 이 사건 아래 주소를 조금 전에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린 그것이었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6장 6절과 7절을 보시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기름 100말이니이다 하매 그가 그에게 이르되 네 증서를 가져다가 빨리 앉아 50이라 적어라. 6절 말씀이었습니다. 그 뒤에 그가 다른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얼마나 빚졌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밀 100석이니이다 하매 그가 이르되 네 증서를 가져다 80이라 적어라 하였더라. 7절 말씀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불의한 청지기가 주인에게로부터 해고령을 받게 되면서 청지기는 내가 땅을 파고 농꾼으로 일을 하자니 힘이 없고 그렇다고 구걸 하자니 창피한 노릇이로구나 하면서 결국 주인에게 빚진 자들을 불러서 빚을 삭감해주는 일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불의한 이 청지기를 주인이 칭찬했다고 하는 거예요. 불의한 잘못 행동한, 불의한 행동을 한 것을 칭찬한 것이 아니라 그가 삭감해주는 그 일, 내 재산을 삭감해주지만 가난한 자를 대변하여서 삭감해준 그 일을, 그로 인해서 자기의 앞날을 살아가려고 하는 그 일, 정직한 자들의 지혜로움과 불의한 자들의 그 지혜로움이 비교하여 볼 때 불의한 자가 더 그런 면에서 지혜로웠던 것을 지적해 봅니다.
결국 주인에게서 빚진 자들을 불러서 빚을 삭감시켜주는, 100을 50이라 쓰게 하고 100을 80이라 쓰게 하고, 말하되 기름 100마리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빨리 50이라 쓰라. 6절 말씀이었지요. NIV 성경에서는 뭐라고 되어 있는 거니? 900 gallon of olive. He replied, the manager told him, take your bill, sit down quickly, and make it 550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영문에서 100마리입니다. 기름 100마리입니다. 라고 한 것을 뭐라고 써있는 거니? 900. 어떻게 100 하고 900 이렇게 비교를, 글쎄 NIV 성경을 보면서 좀 놀라웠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에게 빨리 앉아서 50이라 쓰라고 했는데 영문에서 보니까 뭐라고 했는가 하니 450, 450이라 쓰라고 했어요. 그래서 400이란 말을 여기도 덧붙였어요. 예. 아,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 그저 100을 100으로 얘기하면 100을 100, 50을 50라고 하면 될 것을 왜 그렇게 숫자 많은 것이 좋은 건지, 그런데 성경에서 그렇게 번역을 해도 좋은 건지, 결코 하나님께서 좋아하실지, 글쎄요. 제가 생각할 때는 하나님께서 노하실 것만 같습니다. 그런데 NIV 성경에서 제가 가진 것 말고 또 다른 성경을 보니까 또 이상한 것이 발견됩니다. 다른 NIV 성경입니다. 100을 800, 제가 가진 것은 900에 됐는데 여기는 800라고 되어 있습니다. 800 gallon of olive. He replied, the manager told him, take your bill it down quickly and make a 400. 완전히 다른 900를 800라고 기록했고 또 450을 여기서는 400라고 기록했어요. 한번 볼까요? 영문에서 800이라고 되어 있어요. 100마리입니다. 가로되 기름 100마리입니다 한 것을 800라고 했고 빨리 앉아서 50이라 쓰라 했는데 여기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 400라고 되어 있습니다. NIV 성경에서도 이렇게 또 다른 말을 이렇게 해놨어요. 글쎄요, 도대체 이해가 가려고 하는 것도 아니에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또 다른 성경에서 얼마나 빚졌느냐, 밀 100마리니 백석이니다. 7절을 볼까요? 밀 백석이니다. 그런데 뭐라고 됐나요? A thousand? Oh my God. 놀랍습니다. 밀 백석이니다를 뭐라고 생각해요? A thousand. 이 7절입니다. 16장 7절, 누가복음 16장 7절입니다. 100을 a thousand라고 기록했고 또 네 증서를 가지고 80이라 쓰라. 네 증서를 가지고 80이라고 쓰라 했는데 뭐라고 되어 있는 거 아니? 800. 80라고 하면 뭐 잘못되나요? 800라고 썼습니다. 정말 NIV, 그래서 제가 NIV 성경을 여기서 불신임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킹 제임스 버전을 한번 보겠습니다. 킹 제임스 버전 누가복음 16장 6절 7절 봅니다. 그가 이르되 기름 100마리이니이다 하매 그가 그에게 이르되 네 증서를 가져다가 빨리 앉아 50이라 적어라. 6절이었습니다. And he said, an hundred, 100 라고 했고 또 and down quickly and write 50, 50이라고. 그 뒤에 그가 다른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얼마나 졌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밀 백석이니이다 하며 그가 이르되 네 증서를 가져다가 80이라 적어라. 여기에 역시 똑같이 an hundred, 900. What? 100, 100. Manager of wheat. And he said unto him, take the bill and write four score. 이 four score가 단어 하나를 보면은 40개인데 문장 전체를 이렇게 보니까 80이라 써라. Write four score 하니까 80이라 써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킹 제임스 번역이 좀 그 킹 제임스가 좀 어려운 단어들이 좀 많이 나오고 옛날 고들이 많이 나와서 제가 어째서 편안하게 보려고 NIV로 옮겼다가 아이고 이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그래서 다시 킹 제임스 버전으로 돌아왔습니다. 얘기를 하자면은 첫 번에 얘기했던 것은 아들에게 얘기하기를 야, 포도원에 가거라. 예, 싫습니다. 그래 놓고 그는 뉘우치고 포도원에 갔고, 둘째 아들에게 포도원에 가라고 하니까 예, 가겠습니다 해놓고 가지 않았고, 그때 누가 아버지의 뜻을 행하였느냐라고 물었을 때에 다른 성경에서는 역시 하는 말이 예, 둘째 아들입니다라고 했는데 킹 제임스 버전에서는 첫째 아들입니다 라고 되었기에, 그래서 2015년에 이 기록을 보고 킹 제임스 버전을 제가 만나서 우리 가족이 킹 제임스 버전을 2015년부터 킹 제임스 버전을 보다가 너무 말이 어려운 말이 자꾸 나오니까, 그래서 옛날 말들 자꾸 나오니까 그래서 NIV로 옮겨왔다가 오늘 2023년, 오늘 언제입니까? 6월 26일 녹음하는 날짜입니다만은 이미 요 며칠 전에 원고를 쓰면서 발견하면서 NIV를 내가 이제는 버리자. 벌써 NIV 속에서도 두 종류의 기록이 나온 것. 어떤 NIV에서는 900이라고 했고 또 다른 NIV에서는 800이라고 했고 80이란 말을 또 아이고 뭐 얘기 안 하겠습니다. 너무 복잡해요. 그래서 NIV를 버렸습니다.
그것을 아예 내버려서 쓰레기통에 던지지는 못하고 책장 한 구석에 꽂아버렸습니다. 그리고 원어 성경을 보면 더 확실하게 밝혀집니다. 이렇게 비교하고 하면서 뭐 이것이 맞느니 저것이 맞느니 하고 따질 것이 아니라 이럴 때는 원어 성경을 보는 수밖에 없다. 그래서 오래전부터 원어 성경을 히브리 헬라어를 직접 편안하게 보기가 좀 힘들어서 한글처럼 좀 쉬웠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원어 성경을 보면서 말을 하면 정확한 말이 나온다 라고 생각하고 원어로 폈습니다. 말하되 기름 100마리니이다. 가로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빨리 앉아 50이라 쓰라 라고 되는데 밀 100마리입니다. ἐκοστὸν 이란 말이, ἐκοστὸν 이란 말이 100이란 말입니다. 100, 100. 그게 100이란 말이요. 그런데 앉아서 50이라 쓰라 한 말을 보니까 원문에서 뭐라고 되어 있는가 하니 πεντηκόντα, πεντηκόντα, 이 50이란 말입니다. 우리 미국 Pentecost, 오순절 할 때 이 말이 이 말에서 파생돼 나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πεντηκόντα, πεντηκόντα. 이 50이란 말이에요. 50이라 써라. 이 정확한 것입니다. 그리고 7절을 봅니다. 또 다른 이에게 이르되 너는 얼마나 졌느냐? 가로되 밀 100석이니이다. 역시 여기서 ἐκατόν, ἑκατόν, 여기 이 앞에 그 컴마 같은 게 하나 붙었죠. 거기 붙으면 히읗 발음이 나옵니다. 그래서 ἐκατόν, 100이라는 말입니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80이라 써라. 그랬습니다. οἱ δεκόντα, 80이라. 역시 헬라 원서에서 원문에서 보니까 역시 80, 한글 번역이 잘 이루어진 것을 여기서 확인하였습니다. 여기서 보는 번역상 문제는 NIV에서 숫자를 어디에서 나온 말을 사용하였는지 모르지만 번역상 오류가 많습니다. 실수라고 하기에는 이해가 되지 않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정확해야 합니다. 작은 일이라고 수치의 그것 조금 그것은 지나고 원줄기 원뼈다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원줄기 구세주 메시아 이 사상만 변하지 않으면 된다라고 말을 할 겁니다. 이것이 숫자 바꿔놓는 거 작은 일로만 치부하고 지나가겠습니까? 작은 것 하나, 예를 들어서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분도기를 가지고 0.00000 한 1000개를 보태가지고 1 또를 바꿔서 놓고 시작해 나가면은 언젠간 그것이 서로 기준치에서 벗어나고 말 겁니다. 너무나 작은 치수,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거 작은 거, 그거 가지고 따지지 말자고 하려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분도기를 놓고 0.00000000000 한 100개를 붙여가지고 1 또 다르게 그리기 시작해서 저 멀리 가면은 그것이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절대 못 만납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 작은 일 수치상 바꿔놓는 거, 이거 고의적이라면 하나님께 도전하는 것이요, 실수라면 빨리 회개하시길 바랍니다. 갑자기 히브리 알파베트를 봅니다. 히브리 알파벳에서 알렙 하게 되면 그 수치가 1이든 1000이든 둘 중에 하나를 가지게 됩니다. 때로는 1000을 가지게 되고 1을 가지게 됩니다. 알렙.
베트 2를 가집니다. 기멜 3을 가집니다. 달렛 4를 가집니다. 헷 5를 가지고 바브 6을 가집니다. 자인 7을 가집니다. 헷 8을 가집니다. 텟 9를 가집니다. 요트 10을 가집니다. 그리고 이제 카프는 20, 라멧 30, 멤 40, 눈 50, 사메크 60, 양 70, 페 80, 차테 90, 코프 100, 레쉬 200, 쉰, 쉰은 두 가지 그릴 수 있습니다. 앞에 W 같이 생긴 그 앞에 점이 있는 것은 그것과 또 뒤에 있는 것, 이거 다 같이 같은 수치입니다. 300입니다만은 쉰 두 종류로 쓰는데, 그 뭐 신이라고도 하고 쉰이라고 이렇게 발음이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같이 쓰고 있습니다. 타브 400입니다. 이 수치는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세월이 여러 수세기가 흘러봐도 그 수치는 변하지 않습니다. 히브리어를 복사를 하고 그걸 받았을 때 써서 이 수치를 합하여 숫자 값이 딱 같으면 정확하게 기록된 거고, 그 수치가 합산해서 틀리면은 잘못된 것이라고 해서 버리고 다시 받아쓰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면 히브리 글자, 그 구약 성경을 쓴 히브리 글자도 이렇게 있고, 헬라 글자는 어떤가? 헬라 글자 역시 수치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알파 1, 베타 2, 감마 3 이렇게 쭉 가지고 오메가는 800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수치값도 역시 이 알파베트 이 수치값도 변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수치, 이 고유 수치입니다. 히브리어 글자와 헬라 글자 그 알파베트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고유 숫자, 이 변하지 않습니다. 수세기를 지나와도 처음부터 지금까지 앞으로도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이렇게 정확하게 기록되어져 나가야 됩니다. 두 개의 알파베트는 한 한자 모두 수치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코 받아 쓴 다음 그 숫자 값을 합산해 보면 정확하게 원본의 수와 사본의 수가 같으면 정확한 것입니다. 이와 같이 번역에도 그러한 수치값을 가지고 있다면 좋겠다라고 생각해 보지만은 번역상에는 이와 같이 수치값을 가지지 못하니 안타까움을 금치 못합니다. 그러나 번역에도 정확 100을 100이라고 쓰면 될 걸 왜 800이라고 쓰고 또 900이라고 쓰고 80을 어떻게 이해가 안 되고 말하기가 힘들어요. 어떻게 그런 숫자가 나왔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마태복음 24장 35절 말씀. 샬롬. 살아 역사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은 없어지지 않는 그 말씀을 듣고 믿는 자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시기를 간구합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성도로 부르심을 입은 모든 자에게 살아계신 창조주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나의 죄를 용서하시려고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신 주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 승천하시고 곧 다시 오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고대하는 자에게 은혜와 평강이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